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Oh, oh, oh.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자, 이렇게 비틀즈 러브 쇼를 보고 나왔습니다. 뉴욕에서 봤던 뮤지컬하고는 확실히 성격이 많이 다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스베가스 쇼가 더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뭐 노래로서 전해지는 감동은 당연히 뮤지컬인 뉴욕 뮤지컬이 훨씬 더 좋긴 한데, 동작 하나하나, 묘기 하나하나에서 오는 그 신기함? 어떻게 저런 걸 하지? 약간 경이로움까지 느껴지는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제가 팝송을 그렇게 많이 듣는 편이 아닌데도 역시 비틀즈 노래는 대부분 멜로디 들어봤던 노래여서, 특히나 저는 그 Yesterday 파트가 나올 때 그 같이 보여준 묘기 공연이 너무 좋았어요. 거기서 약간 공중그네 같은 거를 보여주는데 와, 진짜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공연은 1시간 반 정도 하는데 솔직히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 라스베가스 3대 쇼라고 하면은 뭐 오쇼, 카쇼, 그리고 루브르쇼? 그런 거를 찾아보시는 것 같은데, 그런 거 물론 예술적이고 좋긴 하겠지만 이렇게 그냥 웃음 요소, 유머 요소도 많고 아는 노래 나와서 그냥 웃으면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쇼는 아무래도 이 비틀즈 러브쇼인 것 같습니다. 어떤 쇼가 됐던 간에 라스베가스에 와서 쇼는 꼭 한번 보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제가 이것 때문에 이걸 보려고 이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벨라지오 분수쇼까지 구경을 한 다음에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역시 돈 좀 써서 숙소를 예약한 보람이 있네요. 가까이서 보니까 그 분수가 터질 때마다 그 옆에 들리는 음악에 맞춰서 진행된다는 그 느낌, 생동감이 전해져서 좋긴 한데 워낙 그 규모가 크고 물줄기가 높이 올라가다 보니까 한눈에 담기가 힘들다는 그런 단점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제 객실 뒤편에서 오늘의 마지막 분수쇼를 객실에서 관람하니까 정말 좋네요. <laughs> 하루를 뭔가 뜻깊게 제가 여기서 제대로 마무리하는구나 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돈을 조금 쓰더라도 역시 이런 곳에 와서는 view가 좋은 <laughs> 곳에 묵는 것이 남는 장사인 것 같습니다. 지금이 한 자정쯤, 자정이 조금 넘었는데 여기서 잠깐 쉬고 샤워를 한 다음에 이따 새벽에는 그랜드 캐니언 투어를 떠날 예정입니다. 이곳 객실에서 아침 햇살을 느끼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일정이 빠듯해서 그럴 수 없는 게 아쉽네요. 그럼 일단 샤워를 제대로 하고 조금 쉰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